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RUN기술 다기능 초소형 녹음기는 편리하고 유용한 기능이 많아 학생과 공부하는 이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원터치로 쉽게 녹음하고 유에스비 연동으로 파일 관리도 간편합니다. 사 위입니다. RUN기술 고음질 회의 볼펜 녹음기는 실용성과 휴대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삼십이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저장 용량과 간편한 사용법 덕분에 회의와 강의 내용 기록에 최적입니다. 볼펜처럼 보여 discreet한 녹음이 가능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입니다. 작고 가벼운 콜튼 초소형 녹음기는 서른두 시간 연속 녹음이 가능해 인강에 적합합니다. 음질이 뛰어나고 사용법이 간단해 매우 편리합니다. 이 위입니다. 소니 아이씨디 티엑스 육육공은 사용하기 간편하고 음질이 뛰어난 고성능 디지털 음성 녹음기입니다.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유튜버들 사이에서 인기입니다. 가격은 다소 비쌀 수 있지만 만족도 높은 제품입니다. 관심 있으시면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RUN기술 초소형 볼펜 녹음기 ZD 사십이는 고음질과 뛰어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간편한 조작과 긴 배터리 수명으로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기록할 수 있어 정말 추천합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사용 가능합니다.